자, 오늘은 대웅제약 세 번째 시간입니다. 대웅제약은 에스지엘티투 신약을 내년에 출시합니다. 올해가 이십이 년이니까 내년 이십삼 년에 출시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자, 메디컬 업저버 기사를 보면은 대웅제약은 에스지엘티투 억제제 당뇨병 신약 이나보글리플로진의 단독요법 및 메트포민 병용요법 임상 삼 상 topline 결과를 공개했다고 밝혔습니다. 대웅제약은 이번 임상 연구에서 유의미한 결과를 확보하면서 국내 제약사 중 처음으로 에스지엘티투 억제제 신약 출시를 앞두게 됐습니다. 대웅제약은 곧바로 품목허가에 신청해 이십삼 년까지 이나보글리플로진 단일제와 메트포민 복합제를 동시에 출시한다는 계획입니다. 자, 이와 관련해서 이 당뇨병 제제 약제의 시장과 다른 요소들을 한번 살펴봄으로 인해서 이 대웅제약의 에스지엘티투 신약의 향후에 어떻게 성장할지에 대해서 한번 파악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당뇨병 약제의 그 치료제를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첫째로 이렇게 경구용 당뇨병 치료제 같은 경우에는 우선 단독요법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단독요법에 가장 이니셜로 투여하는 것은 메트포민입니다. 이 메트포민은 약제가 오래됐을 뿐만 아니라, 어, 부작용도 적고 아주 브로드하게 사용되는 약제로, 어, 이니셜 환자 같은 경우에는 우선 메트포민 처방으로 이제 그 당뇨 혈당을 조절하고, 조절합니다. 그리고 이제 메트포민으로 보통 이제 혈당 조절이 안 될 때 조금 더 강하게 쓸 때 사용하는 약제가 이제 에스유 계열의 약제입니다. 흔히 이제 아마릴로 대표되는 이 설포닐 유리아계, 줄여서 에스유, 에스유 제제라고 합니다. 에스유 제제 같은 경우에는 그 췌장에 직접적으로 작용하여, 어, 인슐린 분비를 도와줌으로 인해서, 어, 혈당 하강 효과에 강력한 효, 효과를 가지고 있는 약제가 바로 이 에스유 약제입니다. 자, 앞에서 이제 단독요법이 monotherapy로 이제 처방이 안 될 때 이제 당뇨병 약제에서 이제 다른 약제를 이제 add-on해서 이제 처방을 하는데요. 그게 이제 이제요법입니다. 보통 메트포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에스유 제제도 이제 이제요법으로 가능하고, 이제 glinide 계열, 그 다음에 에이지아이 계열, 그 다음에 티지디 계열, 그 다음에 디피피포 inhibitor, 그 다음에 요즘 가장 최근에 나온 약, 최신 약제죠. 에스지엘티투 inhibitor도 모두 다 인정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트포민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장 널리 쓰이면서도 이제 모든 약제와 다 병용 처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가장 많이 쓰이는 약제, 약제입니다.
그 다음은 이제 가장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지만은 이제 에스유 제제 같은 경우에는 효과는 가장 강력하지만 체중 증가나 이제 저혈당 같은 부작용 때문에 보통 이제 제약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이제 흔히 말하기로는 이제 에스유 제제 같은 경우는 췌장을 쥐어 짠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췌장이 이제 좀 상하게 한다고 하죠. 상하게 한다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너무 강력한 효과 때문에 부작용 또한 강력한 약제가 바로 이 에스유 제제입니다. 약제 효과만큼은 이제 췌장에 직접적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가장 강력합니다. 에스유와 이제 메트포민을 이제 병용 처방하는 것이 이제 가장 흔한, 흔한 처방 방법이고, 그 다음에 이제 식후 혈당 강하제라는 에이지아이를 이제 병용 처방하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티지디 계열도 병용 처방이 가능하고, 디피피포 inhibitor, 그 다음에 에스지엘티투 inhibitor도 병용 처방이 가능합니다. 이제 에스유와 이제 glinide 계열은 이제 같은, 같은 이제 췌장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이제 방법으로 작용한, 작용 기전이 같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메트포민, 그 다음에 이제 에이지아이, 그 다음에 티디지와 이제 병용 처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식후 혈당 강하제인 이제 에이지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트포민과 에스유 계열만 병용 처방이 가능합니다. 예, 그 다음에 이제 티지디 계열을 같은 경우에는 부종과 체중 증가, 당뇨약제의 이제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체중 증가죠. 그래서 이 체중 증가의 부작용이 있는 게 바로 이 티지디 계열입니다. 티지디 계열도 이제 메트포민, 에스유, glinide, 그 다음 디피피포 inhibitor와 이제 이제요법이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디피피포 inhibitor 같은 경우에는 메트포민, 에스유, glinide, 티지디가 가능합니다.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이제 대웅제약에서 새로 출시할 가장 최신 기전의 약인 에스지엘티투 inhibitor를 한번 알아보면은, 이 작용 기전 같은 경우에는 췌장에서 직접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신장에서 혈당에, 신장에서 혈당이, 아, 혈당이 아니죠. 포도당이 재흡수되는 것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으로 인해서 간접적으로 작용하고, 그로 인해서 체중 증가라든지 부종이라든지 이런 부작용이 없기 때문에 좀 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약제가 지금 에스지엘티투 inhibitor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하지만은 이게 최신 약제이기 때문에 임상 결과가 아직 많이 없습니다. 이런 다른 약제와 병용 처방했을 때 문제점이 없다라는 이 결과가 있어야지만 이렇게 처방이 가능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메트포민과 병용요법만 인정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유일하게 이제 다파글리플로진 같은 경우에는 에스유와도, 에스유 제제와도 병용 처방이 인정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신약 같은 경우에는 가장 단점이 하나가 병용 처방에 이제 한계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임상을 통해서 이 병용 처방이 안정성과 유의성이 이제 인정이 되면은 좀 더 브로드하게 처방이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 이프로글리플로진도 메트포민만 가능하고 엠파글리플로진 같은 경우에도 메트포민만 병용 처방이 가능합니다. 자, 삼제요법 같은 경우에는 정말 혈당 조절이 잘 되지 않은 경우인데요. 이럴 경우에도 삼제요법에도 에스지엘티투 inhibitor가 처방이 가능하긴 합니다. 이제 메트포민, 에스유, 에스지엘티투 inhibitor가 처방이 가능합니다. 자, 사제요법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이제 인슐린 inject을 앞두고 있는 상태에서 이제 웬만하면 이제 피오 제제로 이제 혈당 조절을 해보겠다라고 할 때 하는 것이지, 보통 로컬에서는 이제 사제요법까지 가는 경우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제요법에서도 이런 에스지엘티투 inhibitor가 처방이 가능하긴 합니다. 메트포민, 그 다음 에스유, 그 다음 디피피포 inhibitor, 그 다음에 에스지엘티투 inhibitor로 이렇게 처방은 가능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 국내 이 에스지엘티투 inhibitor 시장 자체가 얼마만큼 성장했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도에 대략 한 삼백억 원 정도 하던 에스지엘티투 시장이 지금 이십일 년 기준으로 지금 대략 천사백억 원 이상으로 시장이 많이 성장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지엘티투 같은 경우에는 혈당을 조절하면서 체중 증가, 부종 같은 부작용도 최소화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그 췌장에 직접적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가, 아, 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신장에서 이제 포도당의 재흡수를 이제 억제하는 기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췌장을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도울 뿐만 아니라 혈당 조절도 되고 부작용도 극소화됐기 때문에 이 시장 자체가 점차적으로 커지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그럼 이 국내에 발매된 에스지엘티투 억제제가 얼마나 처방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포시가 직듀오로 알려진 아스트라제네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도에 오백사십칠억 원이 처방되었습니다. 왜 이 두 가지로 나누어졌냐면은 이 위에 포시가 같은 경우에는 에스지엘티투 이거 단독으로 처방하는 것이고, 직듀오 같은 경우에는 복합제입니다. 가장 많이 브로드하게 사용되는 게 앞에서 메트포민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직듀오 같은 경우에는 에스지엘티투와 메트포민 복합제입니다. 이 복합제가 이백십삼억, 그래서 토탈 오백사십칠억 원이 처방되었습니다.
이십 년도에는 육백팔십사억 원, 이십일 년도에는 칠백구십사억 원으로 처방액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자, 두 번째 약제로는 베링거 인겔하임과 릴리가 공동으로 개발한 자디앙과 자디앙 듀오입니다. 자디앙은 단일 제제이고 자디앙 듀오는 역시 복합제제, 메트포민 복합제제입니다. 이천십구 년도에 삼백칠십육억 원, 이십 년도에 오백삼십칠억 원, 이십일 년도에 육백오십사억 원이 처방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슈글렛, 아스텔라스의 슈글렛과 엠에스디의 스테글라트로 같은 경우에는 처방액이 비슷하거나 오히려 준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약제들 같은 경우에는 문제점이 복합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보통 이 로컬에서는 이제 보통은 메트포민으로 보통 약제를 쓰다가 그 다음 이제 에스지엘티투를 이제 억제제를 섞어서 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그 메트포민 복합제가 있냐 없냐가 처방의 중점 사항이 됩니다. 왜냐하면 이 복합제가 있으면은 약 한 알로 모든 것이 다 끝나기 때문에 보통 이제 그 약을 드실 때 약, 약물 이제 드시는 그게 편리하게 되겠죠. 편리하게 되기 때문에 이 복합제가 없는 아스텔라스의 슈글렛, 슈글렛이나 엠에스디의 스테글라트로가 처방이 낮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웅제약도 지금 임상할 때 단독 제제와 복합 제제를 동시에 임상하는 이유가 이런 식으로 처방을 늘리고 처방 편의성 면에서 복합제가 있는 것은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이런 식으로 복합제를 같이 하는 것입니다. 이 점, 이 점들을 반드시 기억하고 계셔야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자디앙 같은 제이형 당뇨병 치료제 에스지엘티투 이니비터가 글로벌로는, 글로벌로는 얼마나 팔리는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자디앙 같은 경우에는 거의 이십 년 기준으로 오조에 가까운 금액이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웅제약, 대웅제약에서 이제 출시하게 될 에스지엘티투 이나보글리플리진 같은 경우에도 이 오조 시장의 십 퍼센트만 먹어도 대략 사천억 원입니다. 국내에서도, 아, 국내에서는 그 강력한 마케, 마케팅을 바탕으로 더욱, 더욱더 강력한 매출액이 기더, 기대될 뿐만 아니라 글로벌로도 어느 정도의 매출이 기대되기 때문에 향후 대웅, 대웅제약의 이 에스지엘티투 이니비터가 기대되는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예, 오늘 세 번째 시간은 이것으로 마-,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